북한 사이버 테러, 삼이공 전산 대란, 천안함. 대한민국의 아픔을 언제나 함께하는 특별한 기업이 있습니다. 명정보기술. 대한민국 글로벌 비즈니스를 향한 명정보기술의 열정과 창의는 세상을 새롭게 합니다. 끝없는 변화와 도전은 행복한 내일을 개척합니다. 데이터 복구 글로벌 리더. 우리는 자랑스런 명정보기술입니다. 지난 이십여 년간 데이터 복구 분야에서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일 위 기업인 명정보기술은 천구백구십 년 설립된 데이터 복구 특성화 기업으로 하드디스크 수리, 엘씨디 수리, SSD 개발 등 신성장 사업 영역을 구축한 명정보기술은 자타가 공인하는 토탈 정보 솔루션 기업입니다. 고객 요구를 넘어선 최적의 솔루션으로 인정받는 기업 명정보기술은 크고 작은 재난 발생 시 언제나 대한민국 정부의 긴밀한 파트너로 활동하였고, 누구도 불가능하리라 생각한 미션을 가능케 한 기술 혁신 기업입니다. 국정원, 대검찰청, 경찰청 사이버수사대 등 국가수사기관의 데이터 복구 교육을 담당할 만큼 업계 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자랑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하드디스크 판매량은 매년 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으며 에이치디디, SSD 등의 대용량 저장 매체와 USB, 에스디카드 등 이동형 저장 매체 역시 점차 대용량이면서 소형화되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처럼 하루가 다르게 스토리지 사업은 저장 매체의 트렌드 변화에 발맞추어 급성장하고 있으며, 그에 따른 데이터 복구 기술의 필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수요에 부응하는 완벽한 시스템 구축을 위해 우리는 데이터 복구 관련 소프트웨어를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으며 첨단 시스템 도입을 지향합니다.
이처럼 지속적인 연구 개발과 원스톱 서비스를 통해 차별화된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충북 오창 본사를 거점으로 서울 용산, 강남, 구로, 대전, 대구, 부산, 광주, 수원 등 대한민국 주요 도시에 지사를 설립한 명정보기술은 월 평균 이천여 건 이상의 복구 및 데이터 손실 방지 예방 활동을 진행하고 있으며 투명한 작업 단가 공개 및 고객 밀착 관리 솔루션으로 고객의 신뢰를 높이고 있습니다. 매년 이만여 건, 사업 이래 총 사십이만여 건의 데이터를 복구한 세계 최고 수준의 경험을 갖춘 글로벌 기업 명정보기술은 시대를 앞서가는 판단과 실행으로 눈부신 성장을 이어가고 있으며 글로벌 경쟁력 강화의 일환으로 우선적으로 중국 법인을 설립하였고 일본, 인도, 프랑스, 말레이시아, 나이지리아, 태국 등지의 해외 협력사 및 비즈니스 네트워크를 구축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데이터 복구 및 기술 이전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열정으로 희망을 나누다. 명정보기술 데이터 복구 사업. 데이터 손실로 인하여 기업이 수년간 공들인 프로젝트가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당신의 소중한 추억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드디스크 내의 데이터 손실은 삭제, 포맷, 덮어쓰기, 시스템 복원, 백업, 악성 코드, 바이러스 등의 논리적 증상과 침수, 번개, 화재, 낙하, 충격 등의 물리적 증상 등 파손의 유형은 매우 다양하며 단 수초 만에 데이터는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에 가장 가까이에 있지만 예측 불가한 여러 리스크를 배제할 수 없는 것이 하드디스크이기에 데이터 관리 및 복구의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명정보기술은 모든 종류의 저장매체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는 기술력을 완비하였습니다. 하드디스크의 헤드는 디스크 위에서 나노미터 정도의 낮은 높이를 오천 알피엠 이상의 빠른 속도로 날고 있으며 헤드 센서 구성품들 또한 두께가 나노미터로 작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먼지나 정전기에 의해서도 더 이상 복구가 불가능할 정도로 심각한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복구 작업은 온도, 습도와 청정도가 철저하게 관리되는 clean room에서 작업을 진행해야 추가적인 데이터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 물리적, 논리적 데이터 영구 삭제 장비 구동 및 삭제 전문 엔지니어를 통한 완벽한 보안 시스템을 구축하였으며 자체 개발한 소프트웨어인 disk eraser 및 고압을 이용한 물리적 하드웨어 영구 삭제, 그리고 degausser 영구 삭제 과정 등을 통해 데이터 유출을 백 퍼센트 차단시킵니다. 첨단 디스플레이 산업의 든든한 조력자, 명정보기술 엘씨디 수리사업. 명정보기술은 디아이디, 티비, 모니터, 노트북 피씨 등 멀티 엘씨디 디스플레이 수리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알피를 통해 입구부터 출구까지 체계적인 수리 프로세스를 가동하고 있으며 팔십이 인치 초대형 디스플레이도 수리 가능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엘씨디 수리 품질 향상과 경쟁력 강화를 위해 엘씨디 제조 환경과 동일한 클래스 백의 clean room 설비가 준비되어 있으며 이러한 첨단 시스템을 통해 신품 수준의 완벽에 가까운 수리로 명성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스크래치, 찍힘 등으로 엘씨디 편광판이 손상된 경우 일반 수리 기업에서는 패널 자체를 교체해야 하지만 명정보기술은 편광판만을 교체 후 수리할 수 있기에 매우 경제적입니다. 글로벌 파트너십으로 수출 활성화에 기여하다. 명정보기술 시게이트 파트너십. 하드디스크 글로벌 기업인 시게이트의 하드디스크 재생산 및 데이터 복구 업무 협력사로 선정된 명정보기술은 시게이트사와 체결된 엠오유를 통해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네덜란드, 미국 전역의 시게이트사의 하드디스크 재생산 및 데이터 복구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하드디스크 수리 관련 비이티 서비스 및 칠 단계로 진행되는 repair screen test 등 명정보기술만의 철저한 품질 보증 시스템은 글로벌 기업 시게이트의 명성에 신뢰를 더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저장매체 명정보기술 SSD 사업.
이천삼 년 대한민국 최초로 명정보기술이 개발한 SSD는 충격에 약한 기존 하드디스크와 달리 초고속 반도체로 이루어져 충격과 진동에 강한 내구성으로 파손 그 자체를 방지하는 차세대 저장 매체입니다. 컴퓨터의 속도와 성능을 향상시키는 명정보기술의 SSD는 파손 시 데이터 복구가 불가능하다는 기존의 고정관념을 깨고 복구 기술을 자체적으로 개발하여 SSD 데이터 복구 기술의 새 장을 열었습니다. 명정보기술은 이외에도 산업용 컴퓨터 제조 및 수리, 이동형 백업 솔루션 등 다양한 산업 영역으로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절박함을 설렘으로, 절망을 희망으로, 타협 없는 철저함은 혁신이 되었고 아이티 비즈니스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사람을 향한 뜨거운 열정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정보기술 토탈 솔루션 기업 데이터 recovery and solution 명정보기술.